부처님은 좋은 친구와 함께하는 삶을 성스러운 삶의 전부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불경 상유타니까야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벗이 함께 걸어줄 때 그 길은 험하지 않다. 친구와 잘 지내려면 먼저 진심으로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부처님은 상대를 관찰하라고 하셨어요. 그의 기쁨과 슬픔을 헤아리고 말보다 마음을 들어주는 것, 그것이 자비입니다. 또한 좋은 벗이 되려면 비난보단 칭찬을, 비교보단 격려를 해야 합니다. 부처님은 비판하는 말보다 선한 말이 마음을 맑게 한다고 하셨어요. 좋은 말 한마디가 친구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묵묵히 곁에 있어주는 것도 큰 자비입니다. 함께 침묵할 수 있는 벗이 있다면 그 사람은 진정한 벗이다. 이 말 마음에 담아두세요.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벗을 잘 사귀는 길입니다.